여기가 두물머리고요. 제가 생각 정리하거나 뭔가 쉬고 싶을 때 항상 오는 그 장소입니다. 다 얼었어요, 다. 두물머리에서는 딱히 뭘 찍어야 된다라기보다는 그냥 조금 여유롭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여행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음, 막 목표를 정해서 간다기보다도 그냥 일상에서 잠깐의 시간을 내서 가는 이런 거? 그런 게 딱 여행인 것 같아요. 띡 한 장 찍고 가야지. 이렇게 쭉 걸어가다 보면 두물경이라는 곳이 나와요. 이 두물경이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게 되는 그 지점입니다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두물머리에 오면 그 나무 있는 데서만 사진을 찍고 바로 그냥 돌아가세요. 뭐 연잎 핫도그 하나씩 드시고. 근데 정말 두물머리를 뜻하는 것은 저기 두물경. 그리고 두물경을 보고 가셔야 두물머리에 왔다 가셨다라고 하실 수 있어요. 좀 걸어 들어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귀찮으신 거죠. 뭐 그럴 수 있어요. 여기가 두물경입니다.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지점. 그래서 정확하겐 여기가 두물머리예요. 여기가. 북한강은 하나도 안 얼어 있는데 이 남한강은 많이 얼어 있어요. 차이가 나나? 집으로 돌아가려고 해요. 딱 잠을 자고 가면 좋겠지만 밤새고 어, 오늘은 그냥 쉬는 날 맞이 여행이었기 때문에 약식으로 해야 됩니다.
올 때보다는 확실히 따뜻해졌어요. 이 드는 생각인데, 그래서 사람들이 같이 이제 투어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혼자 여행을 하면은 분명히 장점도 있는데 단점도 있는 거예요. 뭐 밥 먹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. 역시 라이더들은 까딱을 해야 돼. 까딱. 좋네요. 시내에서는 좀처럼 바이크 인사를 서로 안 하거든요. 근데 나오니까 확실히 인사도 그렇고 뭐 분위기도 그렇고 약간 사람 들뜨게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라이딩을 하면서 뭐 촬영을 하면 뭔가 계속 떠들어야 될 것 같은 중압감이 있는데, 중압감이라기보다는 허전한 거죠, 말을 안 하면. 근데 이 풍경들은 뭔가 말을 하지 않아도 그냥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저는 거의 도심 주행이 메인 컨텐츠다 보니까 이런 좋은 풍경들이 거의 드물죠. 역시 바이크는 여행입니다. 이게 제 바이크한테도 조금 미안한 게 너무 <laughs> 동네 주행만 하니까 좀 미안해요. 이 바이커들도 지금 이제 시즌 오픈을 하다 보니까 다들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하, 라이더도 잘생겨야 되나 봐. 오, 여기만 오면 바람이 엄청 불어. <laughs> 이렇게 코너 건너편이 안 보일 때는 조심해야 돼요. 건너편에 무슨 상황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자전거를 탈 때든 바이크를 탈 때든 진짜 조심해야 돼요. 크, 불 밟았어. 아, 저배기량으로 투어를 다닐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, 가끔 계세요. 어, 제 답은 지금 보시는 대로. 물론 약간의 불편함은 있어요. 뒤에서 차들이 밀어붙일 때도 있고 뭐 심리적인 압박도 분명히 있어요. 그렇지만 가능하다는 거. 경차랑 세단이랑 같이 도로 달리잖아요. 똑같아요.
아이고, 보리시마세. 길을 가다가 저렇게 동물이 로드킬을 당했을 때 보리시마세라고 하면 동물이 좋은 곳에 갈 수 있대요. 그래서 저도 습관적으로 보리시마세라고 말을 합니다. 아, 이 길은 진짜 달려도 달려도 좋네. 좋아. 기분이 좋아지는 길이야. 지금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런데 어, 바람마저 안 불면 진짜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, 이 길은. 너무 좋다. 이 길 좋아요. 고속주행하면서 방송하시는 분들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저는 막상 조금 빠르게 달리니까 멘트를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아직 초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멘트까지 하면서 달리려니까 쉽지가 않네요.